역대상 구장 온 이스라엘이 그 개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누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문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데레스 자손 중의 우대이니, 그는 암미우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임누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칠로 사람 중에서는 마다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니아와 미그리의 손자 우씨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아의 증손 루엘의 손자 스바자의 아들 무슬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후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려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세 현손이요. 아이두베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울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 스의 현손이요, 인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므라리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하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비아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맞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사베의 증손이며, 또 오바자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기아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아굽과 달몬과 아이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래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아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미아의 아들 스가랴는 회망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직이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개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조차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망 문을 지켰는데 이 문직이가 동, 서, 남, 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자 손살룸의 마다들 맞디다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앗자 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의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레이 가문의 우두머리며 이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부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마다들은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우와 스가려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심으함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알이라, 무리빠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렛과 다레아와 아아스이며, 아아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웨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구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데와 하나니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10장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쏘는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침해 사울이 그 쏘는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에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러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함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산에 엎드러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길르아지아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그 해골을 장사하고 칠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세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역대상 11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셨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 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사으리라 하였더니 수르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항문 사람의 아들 야소부함은 삼십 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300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오아사람 도도의 아들 엘라사리니 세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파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시 우두머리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굴 다윗에게 이를 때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하에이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요압의 아우아비세는 그세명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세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명 가운데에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세룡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눈올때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배틀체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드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아우 아사엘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에라난과 하롤 사람 사묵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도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시브게와 아호와 사람 일레와 느도바 사람 마아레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렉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베의 아들 이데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아스 시냇가에 사는 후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아룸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사람 사갈의 아들 아히암과 우레의 아들 엘리발과 무게라스사람 헤벨과 블론사람 아히야와 갈멜사람 헤스로와 에스베의 아들 나아레와 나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미팔과 암몬사람 셀렉과 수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잡은자 베로사람 나아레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햇 사람 우리아와 알레의 아들 사박과 르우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르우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삼십 명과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박과 아스드라 사람 우시아와 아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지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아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함의 아들 여리베와 요사위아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무소바 사람 야아시엘이더라. 역대상 12장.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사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브아 사람 스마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기부온 사람 곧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유한안과 그대라 사람 요사밧과 엘루세와 여리못과 두아려와스마려와 하롭 사람 스바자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유에셀과 야소브암이며 그돌 사람 여로암의 아들 유엘라와 스바자더라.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다요, 셋째는 엘리압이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아요, 여섯째는 아떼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아하니요 아홉째는 엘사바시요, 열째는 예레미아요, 열한째는 막반내라 이 가짜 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 부장이요. 그큰 자는 천 부장이더니 정월의 요단강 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하에 그때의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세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여할때 은하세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때 은하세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밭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밭과 엘리후와 실르데이니 다 문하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대를 쳤으니 그들은 다큰 용사여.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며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위세계로 나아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레위자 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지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2만 8백 명이요. 무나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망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1만 8천명이요. 이싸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백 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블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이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만 7천 명이요. 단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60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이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르우벤 자손과 가짜 손과 느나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이사갈과, 슬블론과 납달리까지도, 낙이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검포도와, 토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음이었더라.